칼리지 플래닝의 샘리 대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국제학생 비율이 높은 미국 대학들을 좀 알고 싶어요.
국제학생들을 많이 뽑는 대학에는 유학생들이 입학하기가 좀 쉽죠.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미국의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를 많이 뽑게 되면 한국에서 오거나 해외에서 오는 국제학생들을 받아들이는 숫자가 줄어들음으로 인해 가지고 합격률이 떨어질 수가 있는데, 국제학생을 많이 뽑는다는 것은 유학생들에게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찬스를 만들 수가 있죠.
어떤 학교들이 있을까요?
네, 많은 대학들이 거의 다 많은 명문대학부터 뭐 중하위에 있는 대학들이 다 국제학생들을 선호를 하죠. 근데 선호를 하는 이유는 유학생들이 내는 학비가 일반 영주권자나 시민권자들의 학생보다 훨씬 많은 학비를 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는 유학생들을 선호할 수가 있죠. 그런데 유학생들을 많이 뽑아버리면 여기 있는 domestic 시민권자 학생이나 유학생들, 영주권자 학생들을 많이 뽑을 수가 없으니까 학교별로 보통 10% 내외 유학생들을 뽑는 걸로 돼 있죠. 예를 들면 아이비리그 대학들 중에 제일 많이 뽑는 대학으로는 뉴욕에 있는 콜롬비아 대학 같은 경우에 16% 정도 뽑죠. 근데 하버드나 이런 다른 대학들은 보통 10%, 11% 정도 뽑습니다. 그렇다면 유학생이 아이비리그를 들어가겠다 그러면 많이 뽑는 콜롬비아 같은 데 낼수록 유리하겠죠. 그 외에 이제 일반 상위권에 있는 대학들 중에 유학생들을 많이 뽑는 대학으로는 뉴욕대, 뭐 카네기 멜론대, 뉴욕에 있는 로체스터 대학, 로체스터 대학이 제일 많이 뽑는 대학 중에 하나인데 27% 정도를 뽑아요.
어마한 숫자인 거죠?
예, 엄청나게 많이 뽑죠. 그 27%면 거의 30%라면 3분의 1 가까이를 외국 학생을 뽑는다는 거니까 찬스가 높죠.
네.
근데 일리노이 주에 있는 시카고 대학 같은 경우에도 16% 정도 많이 뽑는 대학 중에 하나죠.
아,
예. 근데 이 국제학생을 많이 뽑는다는 거는 각 나라의 어떤 문화나 전통이나 정보를 같이 나눌 수 있고 세계적인 어떤 권위를 정보를 쉐어함으로 인해 가지고 세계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학생들을 배출한다는 거니까 그 동문들을 통해서 취업할 때나 이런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런 어떤 도움도 도움이지만 유학생 입장에서는 입학하기가 조금 쉬운 대학이라고 보면 틀린 게 없죠. 유학생들이 이 대학에 기여하는 그 기여도는 아주 높아요. 예를 들면 여기 일리노이 주에 있는 일리노이 주립대학 같은 경우, 어바나 샴페인에 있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한 13% 정도 유학생을 뽑는데요. 이 13%가 커버하는 학교 전체 예산의 한 26%의 버젯을 커버를 해요. 그러니까 대학으로 봐서는 23% 학생들이 엄청난 재정적인 기여를 하죠. 그 재정을 갖고 다시 장학금이나 이런 에이드를 다른 학생들한테 배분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학교로 봐서는 엄청난 도움이 되고 유학생들 입장에서는 합격하기에 좀 더 도움이 되고 그렇죠. 예, 칼리지 플래닝은 전략적으로 대학 입학을 위해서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연구를 합니다. 방금 이런 국제학생을 얼마나 뽑는지, 아니면 전공별로 몇 명을 뽑는지 이런 세세한 데이터를 통해서 원서를 내서 합격률을 일반 합격률에 비해서 훨씬 합격률을 높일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예, 칼리지 플래닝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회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는 좋아요와 구독 알람을 꼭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